최첨단 스마트 가습기를 찾고 계신가요? 이노크아든 인공지능 Smart IoT 플라즈마 복합식 가습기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주목받는 제품입니다. 구십팔 도 고온 가열 후 식혀서 안전하고 따뜻한 증기를 제공하며 UV 자외선 기능으로 세균 증식을 효과적으로 억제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 사 점 삼 리터 수조와 간편한 세척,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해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IoT 기능으로 원격 제어도 가능하니 스마트홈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 사용자 후기도 디자인이 멋지고 작동이 정밀하며 배송도 빠르다며 매우 만족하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어 집안 인테리어와 건강 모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